안녕하세요. 인샤드로 편집할까 했지만 그냥 피기네로 편집하는 솜씨좋은 솜씨입니다. 지금 20분 모버실이랑 동시에 편집 중이에요. 뭐가 더 빨리 올라갈지. 아우, 저 악플러 또 왔네. 저 사람이 원하는 건 관심이니 무시해야지. 뭐야, 쟤가 내 실친? 에이, 거짓말이겠지? 아, 몰라 몰라. 한번 떠보자. 야, 내가 그걸 모를 것 같니? 야, 네가 내 실친이고 네 이름도 다 아는데? 아, 너가 보은이었구나. 고맙다 알려줘서. 당연히 너가 누군지 몰라서 떠본 건데 어떻게 이렇게 쉽게 걸리냐? 아, 내가 이럴 때가 아니지? 너 내가 이거 대전에 퍼뜨리고 선생님께도 너네 부모님께도 오늘 안에 말씀드릴 거니 그렇게 알고 있어. 악플도 엄연히 범죄인 건 알겠지? 그러니 신고. 미안한데 그런 핑계로 안 넘어가는 건 알지? 어느 누구가 신고당해서 혼나고 싶겠니? 그러니까 애초에 악플을 달지 말았어야지. 악플이 사람들한테 얼마나 큰 상처인지 넌 모르지. 그걸 모르고 자신의 잘못도 모르니까 지금도 신고하지 말라고 쪼르면서 사과는 안 하고 있는 거겠지 뭐. 미안한데 너가 진심으로 미안하고 너의 잘못을 인정했다면 받을 벌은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? 내 눈엔 너가 신고당하기 싫어서 그냥 사과하는 것처럼 보이거든? 한마디로 사과에 진심이 안 느껴진다고. 그리고 이미 신고했어. 봐봐, 진심인 사과 아니었잖아. 신고했다니깐 갑자기 돌변? 아직 신고 안 했는데 진짜로 해버려야겠네. 애초에 너가 악플을 다 안 달았으면 됐을걸. 왜 달아가지고 상황을 이렇게까지 만들어. 그럼 신고할 거고 차단. 100점 맞았긴 한데 요즘 얘 성적 차별한다는 소문이 돌던데 한번 떠볼까? 아, 나 이번에 공부를 하나도 안 해서 67점 좀 못 봤지. 역시 소문은 소문일 뿐이지. 와, 뭐야? 소문이 진짜였네? 일단 67점 맞은 적 좀 더 하고. 응, 너가 알던 솜씨 맞지? 지금이다. 서빈아, 나 사실 100점 맞았는데 67점 맞았다는 건 장난.
와, 서빈아, 너 어쩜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말하니? 소름 돋는다, 진짜. 내가 이번 시험을 100점 맞았긴 하지만 요즘 너가 성적 차별한다는 소문이 돌길래 설마 하면서 떠봤더니 역시 설마가 사람 잡구나. 소문이 진짜일 줄이야. 실망이다. 서빈아? 나 아직 말 안 끝났어. 말 돌리지 마. 너 요즘 너에 비해 성적 안 좋은 애들 무시하던데 왜 그러냐 진짜? 성적은 열심히 하면 언제든지 높일 수 있는 거거든? 너가 뭔데 애들 무시하고 다녀. 그거 진짜 추해 보이는 거 너 알고 있니? 아, 너랑 수준이 안 맞다? 그렇게 치면 우리도 안 맞는데. 내가 너보다 공부 잘하고 넌 우리 반 상위권도 안 되잖아. 뭔 자신감으로 성적 차별을 해? 너나 잘하고 남 지적해. 솔직하게 팩트를 따지자면 너 그렇게 공부 잘하지 않아. 남 무시할 때 너 수준도 한 번씩 생각해봐. 이거 선생님께 말씀드릴게. 고자질쟁이? 난 우리 반의 반장으로서 우리 반에 이렇게 유치한 성적차별하는 애가 있다는 걸 선생님한테 알릴 의무가 있어. 너네 부모님 회사 망했던데? 몰랐구나. 불법 탕화해서 사람들한테 피해 끼쳤다고 기사도 나고 난리도 아니던데. 그동안 부모님 백 믿으면서 이렇게 차별해왔는데 이젠 그러지도 못하겠네. 아, 뭐 그건 내 할 바 아니니까 네가 직접 부모님께 물어보면 되겠다. 서빈아, 말 조심해. 여기 선생님 눈팅 중이셔. 아, 네. 아, 맞다, 맞다. 알바해야 되는데 빨리 시작하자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세계과자 젤리 할인점 열었어요. 가격도 싸니 얼른 사가세요. 하긴 그러니 염치해봐야지. 아, 네네. 5,000원입니다. 원래 2,000원인데. 님 같은 무명한테는 당연히 비싸게 받아야죠. 차단이요. 와, 대박. 사탕 빨러 캔디님? 구독자가 50만 명. 오예. 네네, 금방 드릴게요. 할인해서 2,000원입니다. 서비스로 사탕 3개 더 드릴게요. 네, 여기 사탕 20개요. 안녕히 가세요. 사장님? 해고요? 아, 안 돼요. 월급은 주셔야죠. 아, 실시간 끌게요.